3. 성직자들의 타락 때문이다. 교회를 자기 현금 카드 인출기로 알고 있다. 요즘 정치인이라고 할지라도 단돈 100만 원도 마음대로 식대비를 지불하지 못하지만 대형 교회 목사, 캐톨릭 신부는 자기 맘대로 쓰고 교회 재정 담당에게 청구해도 그 누구도 제지하지 못한다. 성경 예레미야 5장 나의 백성 가운데는 흉악한 사람들이 있어서 속여서 빼앗은 재물로 자기들의 집을 가득 채워놓았다. 그렇게 해서 돈이 있기에 세도를 부린다. 그들은 피둥피둥 살이 쪄서 배는 자꾸만 튀어나온다. 악한 짓은 어느 것 하나 못하는 것이 없고. 둘째, 교회가 기업화가 되었다. 대표회장 선거에는 금전이 오간다. 교회는 돈이 넘쳐나기에 그런 곳에 사용한다. 예수께서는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하셨건만 교회를 대형 기업체를 만들어 버렸다. 3. 성직자 권위가 하늘을 찔러서 북한 김정일보다도 더 전체주의 행정이 통용되도록 평신도들을 세뇌시켜 놓았다. 순진하게 예수 믿으려고 와서 눈을 떠보니 목사님, 신부님 섬기고 있는 꼴이 되어버렸다. 예수님께 절대 복종해야 하는데 목사님, 신부님에게 순종하는 훈련을 시켜놓았으므로 눈치 빠른 인간들은 그 지위를 탐내서 너도나도 이단, 사이비 교주가 되어버려서 반복되게 재생산되고 있는 것이 한국 기독교사이다. 내가 심판날에 의인 중에서 또 악인을 갈라내어 불타는 풀무불에 던지리라. 마태복음 13장 49절 50절. 하지만 나를 진실되게 섬기는 자는 특별 대우를 하리라. 말라기 3장 17절 18절 말씀.